댄서가 되겠다는 여동생에게 춤을 춰라라고 얘기를 해주신 댄서 삼인방 지금 얘기를 해주셨는데.
왜냐하면 저는 공부도 했고 댄스도 했기 때문에.
추억이라든지.
아, 춤으로도 훨씬 공부만큼 배울 게 많다.
네.
음.
저는 십오 년, 이십 년 전에 이런 질문을 받았으면 공부하라 그랬을 것 같아요.
음.
음.
근데 지금 세상은 그렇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왜 변호사가 댄서보다 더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해요?
음.
왜 더 돈을 잘 벌 거라고 생각하지?
모니카 아니?
어, 이제는 그런 세상이 아니잖아요.
<laughs>
아니죠.
십오 년 전에는 춤추고 음악하면은 공부 안 하고 담배 피고 뒤에 있고 이게 아니라니까요. 이제 저걸 한다 그러면 이제 어 얘는 노는 거야? 이게 아니라 자기 꿈을 위한 선택을 하는 거라면 편들어줘야죠.
줄 수 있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활력을 얻어서 스트레스 덜 받고 훨씬 더 행복하게 학창 시절을 보낼 수 있고.
저는 우선 이 어린 나이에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를 찾았다는 게 너무 칭찬해줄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선 칭찬을 해주고 학생에게 본분은 공부다.
오.
하지만 너의 꿈을 막으려는 건 아니다라고 좋게 이야기를 해주면 저는 이 아이가 자신의 일을 하면서 오히려 꿈을 더 잘 키워나갈 것 같아요.
아니, 이거는 되게 위험한 발언일 수도 있는데 저는 누군가가 누군가의 인생을 간섭하는 것 자체가 큰 죄라고
음.
아, 그렇죠.
생각을 해요. 네. 그래서 한마디를 하더라도 그 대가가 그 말을 뱉은 사람한테 돌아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춤춰라 공부해라 라는 거에 대해서 부모님 말씀이 들어갔다면 그건 부모님이 책임져야 할 부분이 분명히 생기는데 절대 책임지지 못할 겁니다.
음.
음.
공부 다 포기하고 춤을 춰서 실패를 맛봤다면 그것 또한 그 아이가 감당을 해야 그 아이가 좋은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